와, 쌍무지개다. 오늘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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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 비 왔어. 바람 불고 태풍 부는 줄 알았더니. 와, 좋다. 좋아, 좋아. 오늘 즐거운 날, 행복한 하루, 행운 가지세요. 쌍무지개 소원 빌어보세요. 좋아요, 좋아. 좋다. 와, 완전히 이거 어디까지 간 거야? 저 끝이 어디나? 좋다. 아침에 쌍무지가 떴다고 딸이 쫓아 올라와가지고. 와, 좋다. 행운의 날, 행복한 날. 좋아, 좋아요. 그냥 날 덥게 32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이게 웬일이야. 비 소식이 또 오더니 천둥 번개 뇌우까지. 와, 와, 와. 아, 뇌우기 천둥이지 저게. 아이고, 웬일이야. 시끄러워. 비행기 지나가는 소린지. 아, 난리 났네. 저 구름 위에서 무슨 일이 난 건지. 아이, 비 오면 또 시원해지겠지. 내일부터는 조금 시원 가을 날씨가 이제 천천히 오는데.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아침에는 막 쌍무지개 뜨더니 이게 웬일이래요. 아, 얼마나 송이가 크고 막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마르는지 배기 싫어가지고 이게 끝에 다 잘라낸 거예요. <laughs> 아니면 송이가 퉁 떨어질까봐 만지지 못하고 이발만 살짝 했어요. 그래도 깨끗하게. 깨끗한 게 낫지. 너무 지저분해서. 좋다, 좋다. 아이고, 전쟁. 포탄 떨어지는 소리. 아이고, 물집이가 세가지고 소리가 커요. 끝에 이렇게 노랗게 뜨는 거를 가위질러 줬더니 <laughs> 이렇게 이쁘긴 한데 뚝 떨어지면 아쉬워서 점점 점점 커져요. 지금 이 속에 이쪽에 반이 걸쳐 있고 여기 반이 걸쳐 있고 두 개가 큰 게 있는데 이거 떨어질까 봐 안 건드리고 있다니까. 아이, 시원하다. 낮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막 지치게 하고.
와, 와, 와. 또 물통이 맥혔나? 먼지 낙엽이 또 막혔나? 넘쳐요, 넘쳐. 와, 와. 번개. 왜 넘치지? 와, 와, 와. 걱정이지. 완전히. 다행히 애들 다 귀가하고 애들 다 집에서 안전하게 쉴 시간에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아유, 아라가 다행히 비 오기 전에 왔어요. 그러고 뛰어왔는데, 아유, 이렇게 들어오는 순서대로, 내일 나갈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하나, 둘, 세 번째 딸 차에는 왜 불이 저렇게 반짝반짝 불이 비치지? 뭔지 좀 확인해 봐야 되겠네. 불이 안 꺼졌어요. 응? 왜 저렇게 불이 안 꺼지지? 되게 쌍용차인데. 아, 꺼졌다. 아, 이거 생강 칸나도 다 지고. 이제 잎이 끝나면 내일부터는 30도로 안 오르고 20도 내에서 논다고 했는데, 논다고. 기온이 널뛰듯이 그냥 펄쩍펄쩍 뛰다가 이제는 좀 20도 내에서 25, 6도에서 잔잔하게 일주일을 가던데 두고 봐야지. 일주일 내내 비 소식이라 더 추워질 것 같아. 아, 올해는 비가 참 많이 와. 오, 오, 오. 꽃이 한참 피기 시작했는데, 그죠? 프랑기파니 꽃, 이국적인 꽃으로는 저게 최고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네, 시들 물 먹을 때 됐네. 화분은 무거운데 왜 시들하지? 잎이?
이렇게 시들, 요즘 화분이 가볍구나. 이거는 싱싱한데 화분이 가벼운 게 시들 물 줄 때가 됐나. 화분 무게로 이제는 물 줄 때가 됐나 뭐 했나. 좋아요. 다 떨어지고 엊그저께 태풍에 꽃이 떨어지더니 새로 막 피어나는데 강풍주의보, 경보가 아니라 번개, 매우, 어우, 천둥번개, 강풍주의보. 오, 지금 시작인가? 화분 내려놔야 되나? 눈치 보러 나왔어요. 어찌 해야 했을까나. 에고 에고 에고. 아, 이렇게 밝은 빛을 주면서 어제 날이 비가 계속 오면서도 석양은 지는데 구름은 가리고 이상한 밝음. 뭐지? 아, 조용조용 내리는 비가 너무 반갑고 시원하고 좋아요. 응? 응. 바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무탈하니 조용하니. 응. <laughs> 이렇게
고무를
내 전화에 후레쉬가 켜있네. 이게 진짜 자연의 빛. 꽃이 다 지고 요거 하나 한 송이 남았어요. 근데 이렇게 다시 또 올라오고 꽃대가 올라오니까 금방 또 필 것 같아. 아, 러브체인은 거의 땅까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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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렇게 내려가 있어가지고 요만하던 거 가져와서 이만큼 막 쭉쭉쭉쭉 늘어나네. 아, 쭉쭉쭉쭉 늘어나요. 하나 가져왔었는데 요거 두 개. 세 개. 어? 내가 두 개 갖고 왔었나 이거? 네. 핑크 어디 갔어? 쓰리 컬러. 핑크.
이게 뭐래요? 붙어왔던 게 이렇게 커가지고. 좋아요. 조용조용조용. 이게 밤새 내려올 빈가 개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호호호. 좋아요, 좋아. 이만큼 시원하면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거실로 가야 되나. 오늘 일부러 이게 너무 흙이 젖어서 왔는데 안 말라가지고 밖에 내놨어요. 예, 여기 칼 가위질 이게 지저분한 거 뺏긴 거 다 벗겨주긴 했는데 내 손이 닿으면 두두둑 떨어질 것 같아서 못 닿는다니까. 그리고 핑크 이렇게 밑에 하나 두 개 숨어 있는데 꽃이 어쩜 이렇게 막 풍성하게 팝콘처럼 막 커지는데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막 두두두두 떨어질 것 같아요. 무거워가지고.
신경인데요.
<laughs> 아유, 제라늄 역시 빛을 이렇게 환한 밝음을 주는 꽃이 제라늄이에요.
플로스라고 해서 저는 하루씩 좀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좋을 거고요.
역시 좋아 좋아. 빨간색 좋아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벌레 잡아주니까 이렇게 정말 송이송이 너무 막 풍성하게 막 자라오고 펴줘서 좋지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그 스트레스라고요. 바닥쪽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앞쪽에 나무에서 나무 PPT 들어가고 나무
풍성해요. 올라올란 게. 좋아 좋아요. 조용하다.
결석이 저런 식으로 계속 6개월을 잡았다 하는 선생님인데요.
와, 아이비를 안 얘도 걔도 정말 꽃이 안 지는 애들이네.
처음에 비하면 너무 성장하고
1년 내내 봄부터 여지까지 6개월 넘었어요.
되게 하루 동안 굉장히 굉장히
오늘도 무탈한 하루 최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약간 호불호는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시드니 OZGarden입니다.
상당히 좋게
하루가 무탈한 하루가 최고 좋아요.
장사를 분들도 있고요. 지금 4, 50분 정도, 12시 9시 정도는 거고, 30분 정도는 이렇게 30분 정도 있죠.
무탈하게 잘 지나는 이런 하루가 좋아요. 좋아 좋아.
여기 보이는 하루짜리 500분도 아니고.
<laughs> 아, 이렇게 2층에는 바람이 안 불면 view가 너무 좋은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꽃이 하얗게 막 지금 피기 시작하는데 높이 있어가지고 2층에 있어야지 보이네. 아, 아래, 저 뭐야. 화분, 무슨 화분이 떨어진 거야? 응? 무슨 화분이 떨어졌는데? 어? 아이고. 응? 저기 구름 걷어가나 오후에는? 애들 끝날 시간에는 비 그쳤으면 좋겠는데. 와, 와, 와. 하루 종일 비 와도 괜찮아요. 이제 애들이 안전한 곳에 있으니까. 안전한 곳에 딱 넣어놓고 와서 하루 종일 비 와도 좋아, 좋아. 아, 에이, 무사, 무탈한 하루 되게 해주세요. 좋아, 좋아. 와, 완전히 물폭탄이네. 어우, 바람 타고 거실까지 들어와서 유리문 닫아야 돼. 저긴 또 뭐야. 물 커튼이 막 떠내려오는데? 여기 또, 여기, 어우, 물받이가 다 막혔나? 이쪽도 막 흐르고 저쪽도 흐르고 뭔 일이래? 아래 소파에는 우산 씌워놨는데. 와우, 화분에 물 넘치네? 뭔 일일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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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국지성 폭우라는 건가? 난리 났어요. 이러면 또 옆 동네 또 홍수 나는데. 와, 심하면 여기서도 흘러내리겠는데. 이 집은 아크릴 지붕을 너무 각을 안 줘가지고 비가 많이 오면은 거꾸로 역류를 해요, 이게. 아, 참네. 와, 와, 난리 났어요. 응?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와, 와, 와.
아까 맑게 개어오던 하늘은 어디로 갔나? 이게 일기예보에는 일주일 동안 계속 이런 거던데 78%, 80% 비가 온다고 계속 우산이에요. 완전히 해가 하나도 없어. 구름도 없고. 이런 어쩌라고. 일주일간 이러면은 바로 옆 동네에 홍수가 와요. 홍수. 큰일 났네. 길이 막히지 않을까? 응? 완전히 다리 밑을 지나가는 길이 막히지 않을까? 골목골목마다 홍수 주의 지역이 있는데 애들 다니는데 걱정이네. 아이고, 적당히 나오지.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우, 와우. 여기 물통이 왜 막혀서 이렇게 떨어지지? 응? 물통이 막힌 거야. 뭐야? 아우, 감당을 못해요. 엄마야, 놀래라. 아유, 아, 난리 났어. 아유, 바람이 아까 막 불어가지고 요것만 햇빛을 향해서 이렇게 꽃이, 아, 돌려놨더니 햇빛 향해서는 꽃이 이렇게 지질 않아요. 좋아, 좋아. 이렇게 이뻐, 이뻐요. 요게 이 녀석 가운데에서 이렇게, 폭이 나눠가지고 너무 잘 크고. 근데 요게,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어요. 작년에 월동 못해서 보냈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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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더라, 이게. 논스톱 베고니아 지금 하얀 거. 그거하고 같은 종자인데 겨우겨우 살려서 키웠더니 이만큼 커서 꽃이 꽃몽오리 맺었어. 노란색. 작년에 노랑하고 빨간색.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노랑하고 빨간색 베고니아 했는데 빨간색은 죽은 것 같고 요게 빨간색인 것 같기도 하고 반반씩 쬐그만 찌꺼기 제일 뭐한 송이 묻어나와 살린 게 꽃을 피워봐야 알 것 같아. 근데 똑같아 이파리가 색깔이. 빨간색은 좀 더 빨간데 아이고 요게 월동 못해서 죽은 녀석 겨우겨우 살려놨어요. 구사일생으로. 아, 요렇게 베고니아는 참 힘들어. 힘들어. 아, 그래서 꽃송이 피워주고 새송이 두 송이 피워주면은 너무 이쁘겠다. 이렇게 벌써 새끼가 6개 7개가 막 움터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게 뿌리가 이렇게 나오나? 새끼가 막 움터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비가 얼마나 오는지. 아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그래도 아라 학교 오피스에다가 점퍼하고 레인코트하고 가방에 넣어서 이름 써가지고 갖다 줘서, 아니, 각 클래스로 가면 안 되고 오피스로 가져오라 그래서 얼른 전화 끊자마자, 아유, 그렇게 갔다 왔어요. 갔다 오니까 그래도 안심이 돼. 춥지 않게 입고 여기 애프터 스쿨에 바로 옆 건물이라도 비 안 맞고 갈 수 있으니까 안심 안심. 아우, 근데 막 정말 가는데 맨홀 뚜껑이 막 한 20cm는 붕 떠가지고 난리 난리 났던데. 아, 조심해야지. 비가 계속 이렇게 올 것 같아요. 아유.